연금 문제, 그 미래 사회 안전망 문제가 오로지 개인이 뭔가를 부담하고 지금 세금 중에 일부를 떼가지고 책임을 지고 이 생각밖에 못하는 게 한계예요.
네. 네. 그거밖에 못하는, 네, 그렇습니다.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엄청난 생산성, 새로운 영역.
새로운 세가 있어요. 네. 예.
그게 앞으로 저는 대한민국이 1년에 아마 에너지 수입 금액이 한 300조 원 가까이 될 텐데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이런 걸로 에너지원이 바뀐단 말이에요. 여기서 엄청난 소득이 생겨날 텐데 이걸 국민들이 참여해서 일부를 나눠 갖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네네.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못 했잖아요.
예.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신안, 여주인가요?
여주. 예.
그런 사례잖아요. 그걸 전국화하면 개인의 삶을 재정과 자기가 낸 돈으로만 책임지는 시대에서
그렇습니다.
생산물을 공동으로 나누는 그걸로 상당 부분을 커버할 수 있다.
네.
그냥 한번 상상해 본 겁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겠네. 빨리 넘어가야 되겠다. 제가 지금 궁금한 게 이거 말고도 많아서 우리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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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는 어떤 인간 유형이 살아남을까?
예.
그런 살아남는 또는 거기에 적응할 뿐만 아니라 그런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을 어떻게 길러내나? 저는 그런 생각이 가끔 들더라고요. 어쨌든 인류 역사는 생산성 향상의 역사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생산성 향상의 결과물을 공동체가 일부나마 만약 가지고 있었다면 전 세상이 달랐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 도래할 인공지능 사회에 인공지능으로 인한 엄청난 생산성의 일부를 공공의 영역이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 모두가 그걸 나누는 시대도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인공지능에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중에 일부를 국민 펀드나 아니면 국가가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생기는 생산성의 일부를 국민이 모두가 골고루 나눠 가지면 그 세금 굳이 안 걷어도 되죠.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요.
네.
이게 지금 가령 뭐 2조를 쓰기로 했으면 2조가 다 세금이지 않습니까?
세금이죠. 국민이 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나온 결과물을 시민들하고 어떻게 나눠 가질 건데가 처음에 이걸 시작하면서 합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가능하라고 보는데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그중에 국민의 지분이 30%다.
네.
그래서 그 70%는 민간이 가지고 30%는 국민 모두가 나누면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가
네.
네네네.
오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거 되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재명 대표가 맞고 이준석, 유승민, 오세훈, 국민의힘 모두 틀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지난 2일 민주연구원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한 짧은 발언이 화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엔비디아 같은 회사의 지분을 국민이 상당 부분 공유하는 것이 제가 꿈꾸는 기본사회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사회라면 세금에 그렇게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라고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제안은 기본소득당에게는 첨단 산업에 대한 국가 공유지분권과 국민적 이익 공유라는 당론으로 확립되어 있습니다. 유력한 대선 후보이자 기본사회의 주창자인 이재명 대표의 입장에 크게 환영의 뜻을 밝힙니다. 동시에 전 세계적 기술혁신 경쟁이라는 현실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대안을 고민하는 정치 세력 모두에게 기본소득당과 이재명 대표가 공의 제안하는 새로운 혁신성장의 기획을 진지하게 검토해 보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역시나 급변하는 세상을 인식하는 것을 포기하고 과거로 퇴행하는 것만 고집하는 낡은 정치인들은 이때다 싶은 듯 낡은 이념의 언어를 동원해서 혁신의 기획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상계엄과 탄핵 앞에서는 입장이 다를 수 있었겠지만 총괄적인 국정 운영 기조에서는 역시 한뿌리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준석, 유승민, 오세훈, 윤희숙 그리고 국민의힘의 대동단결에도 큰 환영의 입장을 밝힙니다. 지금 이 순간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이야말로 이들의 저주 어린 언어를 가장 기다렸던 이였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그들의 반세기도 지난 냉전시대의 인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혁신성장과 이익공유제라는 새로운 성장 모델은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에게는 본질적으로 반기업적, 반시장적이고 오세훈 서울시장에게는 투자 의지를 꺾는 사회주의이며 유승민 전 의원에게는 전국민 면세 방안, 황당한 공상소설이고 윤희숙 전 의원에게는 레닌 시대로의 귀환이며 국민의힘 대변인에게는 전체주의입니다. 가장 먼저 이준석 의원은 투자자가 투자한 만큼 지분을 보유하고 지분만큼 배당을 받는 것이 근대 주식회사와 시장의 원리라는 점부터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준석 의원 또한 정부가 조건 없이 기업에게 세금을 깎아주거나 일방적으로 투자하여 국민의 세금을 기업들에게 이전시키는 것은 가능하다고 할 것입니다. 국가 재정의 공적 성격 그리고 그 효과에 대한 책임성이 전혀 없는 인식일 뿐입니다. 국가가 국민의 비용으로 투자한 첨단 산업이 성공한들 일자리와 임금, 가계소득 증가로 환원되지 않는 그 산업의 이유는 소수의 부와 소득으로 집중될 뿐입니다. 그런 걸 두고 특혜 경제라고 합니다. 더욱이 대한민국이 그런 정책 기조로 수십 년 동안 경제를 운용한 결과가 혁신 동력을 잃어가는 1%대 저성장 경제, 인공지능 등의 분야에서 중국에게 추월당한 디지털 산업, 만성적 유효수요의 결핍 경제라는 점을 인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실패해버린 신자유주의라는 환상에서 벗어난 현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투자 의지를 꺾는 사회주의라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비난은 실용적 경제정책을 이념적 틀에 가두려고 하는 전형적이고 구태의연한 선동입니다. 시장근본주의 이념을 숭배하는 오세훈 류의 주장들은 정부 투자가 민간 투자를 구축한다는 논리를 모든 정부 개입에 대한 반대론에 맞는 키처럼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경제의 현실은 정부 투자가 새로운 시장과 산업, 기업을 형성하면서 민간 투자를 오히려 촉진하는 사례들도 부지기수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산업전환과 성장을 이끈 박정희가 사회주의자였는지 답해야 할 것입니다. 본인의 논리를 인정하려면 국민의힘이야말로 사회주의자를 떠받드는 정당 아니겠습니까? 노르웨이의 국부펀드는 자국 상장회사들 지분의 30% 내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부펀드가 얻는 수익은 조세와 함께 복지 재원의 양대 기둥을 이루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안정적인 복지 체제는 창업과 혁신을 독려하는 사회를 이루는 바탕이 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디지털 산업 분야에서도 상당한 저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윤희숙 전 의원의 답변이 궁금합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 또한 레닌 시대의 유물입니까? 1인당 GDP 전 세계 1위 경제선진국 노르웨이가 공산주의라고 선전하겠다는 심보입니까? 가까운 사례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윤희숙 전 의원은 TSMC의 성공 사례를 일부러 외면하고 있습니다. 1987년 정부 지분 48%로 출발해서 현재도 정부 지분 6.4%를 보유한 대만 TSMC가 혁신에 실패한 삼성전자를 제치고 파운드리 반도체 부동의 세계 1위 업체로 우뚝 선 성공 사례 말입니다. 조금만 찾아보면 알 수 있는 일입니다. 장개석의 대만이 레닌의 유훈을 따른다는 말입니까? 국민의힘 대변인의 개인의 이익은 전체의 이익을 위해 희생될 수 있다는 전체주의 운운하는 발언은 윤석열 내란 수괴와 그 수괴를 열심히 옹호하고 있는 국민의힘에게 돌아가야 할 비판입니다. 12.3 내란을 통해서 국회도 없애고 반대 언론은 단전단수하고 의사 집단과 노동조합을 처단하려고 했던 세력이 국가 이익과 국민 개개인의 이익을 조화시키려는 이 정책에 대해서 전체주의 운운하고 있는 것이 우스울 뿐입니다. 국민의 혈세를 하늘이 내려준 대통령 따위를 운운하는 생일 찬양 헌정곡 따위에 낭비한 윤석열 정권이 김정은 정권과 얼마나 소름 끼치도록 닮아가고 있었는지를 한번 곱씹어 보시기를 바랍니다.